그러면 <laughs> 포기하자. <the> <Commons> <ettes> 안녕하세요 한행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샵 앞에서 압구정 로데오 이 거리에서 길거리 지나가시는 분들을 캐스팅해서 이렇게 앞머리를 이제 저희 샵으로 데리고 가서 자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멀면 안 된데. 여기 외국인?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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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peak Korean? Uh, not what? Well, not, not not uh, no, no, well, no. Me, hair designer. Mm -hmm. I'm a basking hair c u t oh, You God. want? My salon is this. Come together, my salon. Face line cut. My hair is It's... dead. Ah, dead? You dead want to cut? And, yeah, but I have an appointment 아, at 7. Oh, I'm sorry. Seven. Oh, no, no problem. Thank you. Ah, didn't bye didn't bye. Really bye. 저쪽으로 가볼까? 아일년일 년에 사는 차이 많겠지? 아니, 근데 기끌하는 거더 힘드네. 데리고 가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헝머치라고. 네. 저 패션 관련 네네. 유튜브 오. 찍는 네. 건 그냥 어디 브랜드에서 얼마 정도 주고 샀는지 네. 얘기해 주시면 되는 그런 네네. 패션 관련 콘텐츠예요 그래서 두분 혹시 괜찮으시면 네. 같이 출연해서 인터뷰 한 5분에서 7분 정도. 인터뷰예요? 네네네. 가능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잠깐 그러면 찍고 네, 네 잠깐 찍자 어, 그러면 네. 왜냐면 우리도 부탁하고 있는데 우리가 안 해주면 좀 그렇잖아 <laughs> 캐스팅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일단은 저희좀 걸리는 거 같은데 <laughs> 저 분들 저 저희 일단은 저희도 좀 캐스팅하고 있어도 네, 될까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Hi You speak English? Yeah Me hair designer My Instagram, Instagram. Follow my Instagram Where are you from? China China? t h is my Instagram oh. Yeah. So many fans yeah. Street car. YouTube. It you want to cut my hair? Yeah. Design for my hair? Yeah. Now? Now. So but free? Yeah, free. 10 minutes. It. Free. It's okay. Okay, it's okay, come on. Okay. Wow! Go, go, go. <laughs> <laughs> I like red hair. Yeah, thank you. Your friend? Yeah. yeah. How old are you? 23. 23? This is my long this Oh. Yeah, yeah, yeah. <laughs> you, you China color? yes. Uh, no. <laughs> oh, oh ah, you say? Yeah. Wow, oh. you color very beautiful. I like. I yeah. I you... like it too. Oh, thank you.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Lilac. Like, like... Lilac, Lilac, You know, I use song. You song. Ah, Lilac. Yeah, yeah, yeah. You have boyfriend? Yeah. <laughs> oh, where, where are your boyfriend? Uh, in the UK. He has to do. 아, 유튜브 s um, uh, 네. 아, 유튜브에 유 o 브에유에유 u 에유유튜유튜에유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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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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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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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 치킨 역시 치킨의 나라 볼륨만 잡자. 이건 또 홍보를 안하으니까이게 왔는데 이제 하움 롤릿을 뿌리로 일로 파이 오, thank you. 신콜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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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 very beautiful. So beautiful. 감사합니다. So oh, thank you. <laughs> 금방 화면 했네요. 네. 아, 또 이제 가야죠. 아, 다 보여. <laughs> 숨어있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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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한번 찍어줘, 찍어줘 저기 하고 있다 이렇게 아 끝났다 네, 끝났어어 가셨네 우리 캐스팅 당했는데 아쉽다 오케이 땡큐 바이 바이 자르실 때오 진짜요? 오 대박 뜯어 진짜요? 잘랐어요 저희 샵으로 가시면 돼요 오늘 보고 잘 자른다고 생각해서 자르고 싶다고 생각했오 대박 진짜요? 어, 대박. 어, 대박 어 감사합니다 어 대박이다 진짜 아, 대박. 어, 어떻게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샵 어때요? 어 예뻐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집이 어디예요? 저 지금 광진구에요. 광진구? 네. 오, 어떻게 일로 나왔어요 오늘? 템버린즈 가려고 나왔어요. 여기 옆에? 네, 네. 자 오늘 사이드레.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어 성함이 어떻게 되요? 경민주. 경민주민몇 살이세요? 2 5살이요2스살 학생이세요? 네. 학생? 네. 무슨 과예요? 과바려고 어, 진짜요? 무슨 과로 바꾸고 싶은데요? 그, 마케팅 전잖아 아. 해봤는데. 어, 괜찮다. 네. 원래 무슨 과였어요? 원래, 영국 영화과였어요. 오, 잘 어울리는데? 근데 왜, 왜 바꿨어요? 음 살다 보니. <웃음> <웃음> 연기 잘 하시겠다. 아니 아, 어쩐지 아까 인사할 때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반가웠어. 근데 저 진짜. 네. 오늘 유튜브 보고. 네. 혼자, 어, 진짜 잘 자르신다. 이렇게 아, 생각하더라고요. 진짜요? 저 네. 너무 소름이다, 근데. <laughs> 근데 어떻게 일로 오게. 딱. 맞았지? 여기 계신 분인 줄 몰랐어요. 아 진짜 엄청 네. 신기하다. 저희가 원래는 네. 다른데 가서 촬영하려다가 네. 그 신고 다녀가지고 아 그냥 여기 근처에서 모시고자 오 하고 돌아다니는데 딱음 오. 사이드는 네. 제가 살짝만 들어 해드릴게요. 여기 살짝에 저희가 네. 수술 좀쳐놨거든요 앞에 좀, 좀 무거우실 셨어요 오늘 방금 나온 거예요? 아네 거의 방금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어 이제 어디 가요? 아직 안, 아직 안 정했어요? 아직 안 정했어요? 밥 먹으러 가잖아요 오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laughs> 진짜 아, 감사해요 사이트 땜은 항상 했었던 거예요 근데 네, 근데 이게 네. 자르는 주기도 애매하고 아 맞아 맞아 뭔가... 이것 때문에 옷 어디... 가기도 좀 그렇고 맞아요 도좀안 들고 아 짧게 잘라서 기르고 그냥 아드레고다녔고 아, 네. 혹시 뭐 궁금한 거 없었어요? 머리에 대해서? 어, 제또 나름 어. 좀 해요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어요 어, 예, 어울리지? 고객님은 일단은 생머리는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조금 볼륨감 있는 레이어드 C컬이나 아니면은 웨이브, 굵은 웨이브 느낌도 좋으실 거고, 살짝만 단발만 어울리는 문 볼게요. 이 느낌 다가다시요 아, 네, 고객님 긴 머리 좀으시다 네, 확실히. 단발이 안 어울리지 않는데, 어, 단발 하실 거면은 차라리 조금 살짝 기장감 있게 해서 레이어드해서. 아 지금 머리 괜찮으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앞머리는 지금 보면은 네, 진짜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살짝 돌려보실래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여기 침을 낸 거예요, 제가. 네네네. 괜찮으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감사합니다. 네. 그냥 그럼 어, 그러면, 그러면. <laughs> 잘 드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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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명. 힘들다. 여기까지만 할까? 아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 그 자리에서 자르는 것보다 한명 네. 앞에 많아. 아네죄니다아 <laughs> <30인. 웃음> 지금 머리 건들고 싶진 아, 않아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아 지금 식당 웨이팅 걸어가서 아 죄송합니다 네니다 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앞머리 자르는 영상 하거든요? 너, 너아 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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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laughs> 더돌아다가 없으면은 포기하자 안녕하세요. 뭐야? 저 혹시 저희 사이즈뱅이나 앞머리 이렇게 잘라주는 컨텐츠 하고 있는데 저희 샵이 바로 옆이에요. 그래서 혹시 저희 샵 가서 앞머리 자르실 영상하고 찍어주실 수 있을까 해서요. 좀 무겁지 않아요? 좀 여기 그리고? 좀 너무 무겁죠? 남자처럼 보일다봐요 아, 나, 너무 예쁘신데 어떻게 남자처럼 보이죠? 어? 어? <laughs> 그래도 좀잘 잘라요. 제가, 그래도 팔로스도 많고 음. 여기, 저희 하움 여기거든요? 가실까요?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친구분 은 혹시 관심 없으세요? 진... 어제 잘랐어요. 아, 어제 잘랐어요? 근데 머리 예뻐요, 근데. 잘 짜게 <laughs> 하셨다. 아, 근데 제가 네. 촬영을 많이 해서 너무 숱을 많이 치면 안 되고 어. 좀 자연스럽게. 해드릴게요. <laughs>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름 되게 예쁘시다. <laughs> 혹시 무슨 촬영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모델하고 있어요. 어, 진짜요? 네. 근데 진짜 너무 예쁘세요. 친한 친구예요, 두 분은? 네, 동분 동생 네. 같이 모델하시는 네 어. 어떤 모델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패션 모델하고. 오. 오늘 음. <laughs> 어, 진짜 옷도 너무 예뻐요. 근데 무거운 머리 좋아하세요? 원래 아, 제가 원래 키스를 음. 엄청 오래 붙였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뗀지 한2주 됐어요. 붙인 머리? 말, 네, 붙인 머리를 한 5년 가까이 해가왜 음. 네. 뗐어요? 너무 머리숱이 참 많은데 커 보여가지고 머리 이 아. <laughs> 머리 땡이요? 어디 가시는 길이었어요 네, 커피 먹러어요 어? 어디, 어디서요? <laughs> 여기 근처에서 근처에서? 네, 네. 머리는 기르는 중이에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네수 진짜 많으신데? 너무 많아요 여기 표만 죠그 그쵸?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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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를 살짝 제가 수치이 예쁘거든요 아, 그래요? 살짝만 해드려 볼까요? 네네 아, 근데 이거 거의 많이들 못하는 곳잘못 못 보는 곳이라 아니 이거 유튜브 길거리에서 계속 자르다가 나온 거예요. 왜 신고 당한 거예요 불법이래요. 그러니까 미용실이 아닌 곳에서 제가 시술을 하면 위생법 이런 게 걸린대요. 그래서 그 고지서하고 이제 그러면 다음부터 잡아서 자르겠다. 해서 이제 이렇게 처음으로 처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셔 오는 거를 근데 좀 어려워요. 이게 그자리에서 잘라지면은 그래서 좀더 자르는데 따라오라니까 좀 뭔가 이상하잖아. 사실은 <laughs> 요즘 이상한 말 많아서 왼쪽으로 좀 한번 만져볼래. 여기 좀더 있긴 한데 아직은 어떡해. 여기 좀더 쳐드릴까요? 괜찮아요. 좀 더, 여기는 좀더 나아요. 여기는 괜찮죠 지금. 네, 여기는. 여기는 괜찮아서 다음번에는 제가 봤을 한두달 정도 기른 다음에 한번 쑥 다듬으면 예쁠 거거든요. 근데 그때 좀 수정리하면서 하셔야 돼. 요 그래서 그때 생각나시면 저희 명함 드릴 테니까 오세요 어, 어. 머리 괜찮나요, 그래도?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성거 와, 쉽지 않다. 다음번에 조금 더 우리가 살짝 공지를 해야겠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리포할 거다. 관심 있으시면 좀 알아. 자, 오늘 이렇게 길거리에서 아닌 캐스팅에서 모셔와서 빨리 잘라봤는데 쉽진 않은데 그 재밌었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세분 너무 감사드리고 아, 다음에는 좀더 다른 곳으로 해운대도 한 가보고 싶은데 거기 한번 미용실 섭외 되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정아, 인사해봐. 일로 와. 인사해. <laughs> 합니다. 오케이. <laughs>